요즘 오마이걸이 여러 예능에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평소에 멤버들끼리 있을 때만 유독 웃긴 멤버도 혹시 있나요?
우리끼리만?
네.
지호도 저는
맞아, 지호도 진짜 웃긴데.
지호도 장난 아니고.
저는 웃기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웃기다. 벌써 웃기네.
자, 오마이걸이 꼭 나가고 싶은 예능 혹시 있나요? 여기 나가면 나 잘할 수 있다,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 그냥 다 얘기하십시오. 네.
아린이나 비니가 있을 것 같아요.
저요? 저는 이제 오마이걸 단체로 런닝맨 옛날부터 나가고 싶다고 했었는데 옛날부터 나가고 싶다고 했었는데 나가고 싶다고 했었는데
기왕이면 MBC, 기왕이면 MBC로 갈까요?
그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
기왕이면은.
저는 구해줘 홈즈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예.
너무 나가고 싶어요.
예.
구해줘 홈즈.
우리 숙소를 이전하자.
그러면 모든 사람들에게 다 숙소를 공개해야 돼요.
아, 구해줘 홈즈를 통해서
그러니까요.
네.
예.
우리 네 가지.
정말 뛰어난 그런 생각이에요. 효정 씨 아주 아주 탁월한 생각이에요.
정말 큰일 날 뻔했군요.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메인 얼굴 지호입니다.